이 번 三国志通晓汉文通晓人生三国志学堂 들어가면서 삼국지 연의는 서기 백팔십사 년 황건적의 난부터 서기 이백팔십 년까지 중국 내륙에서 벌어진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집필한 중국의 대표적 고전 역사소설로서 명나라 때 나관중이 쓴 책입니다. 원래 이름은 삼국지 통속연의라고 해서 모두 스물네 권 이백사십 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날 전하는 그 삼국지 연의는 청나라 때 모종강이 대폭 손질해서 이백사십 회로 나누어서 있던 것을 백이십 회로 줄여서 만들고, 또 문장을 대폭 수정하고 논찬 부분은 아예 빼버리고 사소한 사실들을 더하기도 하고 삭제하기도 해서 소설에 소개된 시문을 당송시대의 그 유명 시인들의 시로 바꾸는 등 본문에 대한 대대적인 수정 작업을 가했는데, 이 책을 모종강본 혹은 줄여서 모본이라고 부릅니다. 삼국지가 조선시대에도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때는 한문 원문으로 읽었죠. 이 소설 삼국지는 한문이지만은 문어체가 아닌 구어체로 서술되어 있어서 간단한 해설만으로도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논어, 맹자 등 경전보다도 읽기 쉽고 또 흥미도 더하기 때문에 조선시대에도 인기가 많았을 것이라 이해가 갑니다. 삼국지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수히 많습니다. 우선 첫 문장부터 우리의 가슴을 때립니다. 천하대세 분구필합이요 합구필분이라. 천하는 오랫동안 나뉘어져 있으면 반드시 합쳐지게 되고, 오랫동안 합쳐져 있으면 반드시 나뉘어지게 된다는 문장입니다. 이 얼마나 기막힌 역사적 통찰입니까? 앞으로 전개될 이 삼국지의 세계가 궁금하시지요? 저와 함께 그 세계로 들어가 봅시다. 한문 원문을 그대로 강독함으로써 한문 지식도 쌓고 또 소설의 재미도 누리면서 연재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니어학당.
삼국지 강독 육십육 회, 삼국지를 읽으며 한문도 익히는 삼국지 강독 시간 그 예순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문장을 보겠습니다. 급출장, 급히 서둘러서 출장, 장은 집이죠. 장원. 집을 나와서 상마 말을 타고 이행 가다가 행부도 이리라. 행부도 가다가 이르지 못했단 말이에요. 뭘 이르지 못했냐? 이리, 이리도 이르지 못했을 때, 그러니까 이리도 가지 못해서 지견백사 여안전에 교현주 이병이라 수휴 과빈이래 규알하니. 자, 지견백사, 지견 마주쳤다 그 말이에요. 백사, 백사하고 마주쳤는데 여안전 당나귀 안장 아, 전이니까 안장 앞에다가 교현주, 교현이라는 것은 다리 교자에다 매달 현자죠. 그런데 이 다리 교자는 이 가로된 나무를 말합니다. 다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가로된 나무에다 매달고, 그러니까 안장에 보면은 거기 가로된 이렇게 가로로 쭉 이어진 매단 나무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술 두 병을 매달고 그 말이에요. 수휴 과빈이래. 수휴 손에 들고, 또 손에는 뭘 들었느냐? 과빈, 과는 과실, 과자, 과실과 비는 채소를 말합니다. 그래서 과실과 채소를 들고 올레자 오다가 규왈 큰 소리로 부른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여백사와 마주쳤는데 여백사는 당나귀 안장 앞에 술 두 병을 메어 달고 손에는 과일과 채소를 들고 오다가 큰 소리로 부른다. 반가워서 불렀겠죠. 현질 여사군 하고 병거, 조카와 현질, 현명한 조카 그러니까 조조를 가리켜서 현질이라고 그러지요. 여 더불여 사군, 사군은 진궁을 얘기를 하지요. 하고 병거, 하고 어찌해서 어쩐 이유로 변거, 변은 급히 그런 뜻입니다. 거는 갈 거자. 그러니까 조카와 사군께서는 어찌 이리 급히 떠나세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자 조왈 피제진이 불감구주오.
조조가 말하기를 피죄, 피라는 것은 입을 피자, 죄, 죄를 입었다는 것은 죄를 지었단 말이에요. 지인, 죄를 지은 사람이니 불감구주, 아니 불자, 감이 감자, 감이 구주, 오렐 구자, 머무를 주자, 감히 오래 머무를 수가 없네요. 백사왈 오이 분부 가인제요 일저 상관이라. 내가 벌써 오이 분부, 분부를 해놨다 그 말이에요. 누구한테? 가인제, 가인은 집의 우두머리제, 그러니까 하인 중에서 제일 우두머리를 가인제라고 그럽니다. 내가 집안의 우두머리한테 분부를 해놨다. 일저 상관이라. 일저 저는 돼지 저자입니다. 돼지 한 마리를 상관, 서로상자 항목 관자인데 여기서는 정성껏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정성껏 대접하라고 분부를 해 두었는데 그 말이에요. 현질사군 하증일숙이니 속청정기인가. 현질과 그러니까 조카와 사군 선생님께서는 하증일숙이요 어찌 정 싫어할 증자니요. 어찌 마다하다 그 말이에요. 일숙 하룻밤 자는 것도 마다하오. 속청정기요 어서 빨리 속청 어서 빨리 뭐뭐 하십시오 그 말이에요. 전기 전은 돌릴 전자지요. 구를 전자. 기는 말탈자 말을 돌리시오 그 말이에요. 가던 길을 다시 되돌아서 집으로 갑시다 그 말이지요. 조 불고 책마 변행이라. 조조는 불고 돌아볼고 돌아보지도 않고 책마 편행이라. 말의 채찍질이라는 거, 채찍 책자 책마 말의 채찍질에서 변형 곧바로 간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조조는 그 말의 뒤도 돌아보지 않고 말의 채찍질에서 몰고 간다. 행불수보하야 홀 밝음 부회하야 규 백사왈이라. 행불수보 행 가다가 불 아니불자 수보 수보도 안 가서 그러니까 몇 보 가지도 않다가 그러니까 말을 달려서 조금 가다가 홀 밝음 부회 갑자기 칼을 빼들고 다시 돌아왔단 말이에요. 부회 다시 붙여 돌회자 규 백사왈 백사를 불렀다는 얘기예요. 소리쳐서 백사를 부르니까 차례자 하인 백사가 말하기를 여기 지금 온 이가 누구시오? 캄캄한 밤이니까 그렇게 물어봤겠죠. 그러자 백사회두 간시하자 조희 건감 백사 우려하라. 백사가 회, 그 누구요 하고 회두 머리를 돌려서 보는 순간에 간시 조휘검 조조가 칼을 휘둘러서 감, 감이라는 것은 베일감자에 목을 베었단 말이에요. 누구 목을? 백사. 백사의 목을 베어서 우려하, 우는 어조사 우자지요. 여하, 당나귀 려자 아래하자 당나귀 아래로 떨어뜨렸다. 다시 해석해 보면은 여백사가 고개를 돌려 바라보는 순간에 조조가 칼을 휘둘러 베어서 당나귀 아래로 떨어뜨렸다. 참 조조는 잔악하지요. 다음 궁대경왈 적재오이면 금하이야이까. 진궁이 대경왈 크게 놀라서 말하는 거예요. 적재, 맞을 적자, 재는 겨우제자입니다. 적재라는 것은 그러니까 조금 아까 그 말이에요. 조금 전에 오이, 우리가 오해를 해가지고 죽였지만은 그 말이에요. 죽였을 뿐인데 금하이야, 지금은 어쩐 이유로 그렇게 죽입니까? 그런 얘기예요. 진궁이 크게 놀라서 아까는 잘못 알아가지고 우리가 그랬다 치더라도 이제는 이게 무슨 짓이란 말이오? 이렇게 따졌어요. 그러자 조왈 백사도가 견살사다인이면은 안긍간유올시다. 조조가 말하기를 백사도가 백사가 집에 이르렀을 때 견살사다인 많은 사람들이 죽어있는 것을 보게 되면은 안긍간유올시다. 간유는 가만히 놔두다 그 말이에요. 어찌 가만히 놔두는 것을 좋아하겠는가? 어찌 가만히 있겠는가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약설 중내추하니 필조 기화이로다. 약솔 만약 솔 인솔하고 중내 많은 사람을 인솔하고 쫓아온다면은 내추 필조 필이 부닥칠 것이요, 당할 것이요, 기화이 그 화를 당할 것이요. 그러니까 만일 많은 사람들을 끌고 뒤쫓아온다면은 반드시 그 화를 당할 것이요. 살려주면은 우리가 화를 당한다 그런 얘기예요. 궁활지고살이면은 대불이야오. 진궁이 말하기를 지 알고도 고의로 죽였으니, 일부러 죽였으니 대불이요, 그것은 큰 불이요, 의롭지 못한 일이요. 그러니까 조왈 영교아부 천하인이라도 휴교 천하인 부하로다. 조왈 조조가 말하기를 영교, 여기서 영교는 차라리 뭐뭐 할 망경 그런 뜻이에요.
차라리 뭐뭐 할망정 뭐뭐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영교 아부, 아부 내가 저버릴 망정 그 말이에요. 차라리 내가 저버릴 망정, 누구를 저버리냐? 천하인, 내가 천하 사람들을 저버릴 망정. 휴교, 휴교는 뭐뭐 하지 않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영교하고 서로 호응 관계를 있죠. 차라리 뭐뭐 할 망정 나는 뭐뭐 하지 않겠다. 휴교는 여기서는 부정 의미를 나타내요. 천하인 부와 천하 사람들이 나를 등지게 하지는 않겠다 그런 뜻이에요. 다시 해석해 보면은 차라리 내가 천하를 저버릴지언정 천하가 나를 저버리게 하지는 않겠소 그 말이에요. 아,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진궁 무견하니라. 진궁은 무견, 무견이라서 묵묵할 묵자 그럴 연자지요. 아무 말 없이 잠잠히 있었다 그 말이지요. 그 말을 듣고는 기가 막혀서 말을 않고 있었어요. 다음, 당연행수리하자 월명중 고개 객전문 투숙하니라. 당야 그날 밤에 행수리 몇 리를 더 가서 월명중 달빛 아래 고개 문을 두드렸다 말이야. 고개 두드릴 고자 열 개자 문을 열어달라고 두드렸어. 객전문, 객점은 여기서는 여관을 말합니다. 여관 문을 두드려 가지고 투숙, 투숙을 했다. 그날 밤 몇 리를 더 가서 밝은 달빛 아래 여관문을 두드려서 투숙했다. 여기서 밝은 달빛이란 것은 한밤중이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 위포료마하여 조조 선수하니라. 위포, 위포라는 것은 먹일 위자 배부를 포자입니다. 누구와 배불리게 먹여요? 료마, 위포 료까지 해서 배불리 먹였다 그런 얘기예요. 무엇을 먹, 배불리 먹였느냐? 말 맞자가 있죠. 목적어가. 그러니까 말을 배불리 먹이고 조조 선수라. 조조는 먼저 선자 잠잘 숫자 잠이 들었다. 진궁심사하야 아장위 조조 시호인인 줄 알았더니 기관근타로구나. 진궁이 심사 깊이 생각을 한다. 아장 내가 생각하기를 위 조조, 조조는 시호인 아주 좋은 사람인 줄 알고 기관 근타라 버릴기 벼슬관 벼슬도 버리고 근타 뒤따를 근자 그를 뒤따랐는데 그런 뜻이에요. 이제 후회를 하는 거예요. 진궁이 깊이 생각하면서 나는 조조가 좋은 사람인 줄 알고 벼슬도 버리고 그를 따라왔는데 원래 시계 낭심지도로구나. 원래가 시계 이시자 낫게자 이놈은 그 말이에요. 낫게자는 사람 같지 않는 사람을 말할 때 개자를 씁니다. 이놈은 낭심지도로구나. 낭은 이리랑자 마음이자 이리의 마음이 무리도자 무리로구나. 그러니까 이리의 마음을 가진 아주 무리 속에 들어있는 놈이구나. 다시 한번 해석하면 원래가 이놈은 이리와 같이 잔인한 마음을 가진 아주 극강무도한 놈이었구나. 이런 표현이에요. 다음 금일 유지하야 필이 후환이니 변욕 발검 례살 조조하리다. 금일 유지, 오늘 유, 류라는 것은 머무를 유자지만은 살려두면은 이대로 놔두면은 필위후환이라 후환이 반드시 생길 것이니 또 다른 사람을 또 죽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변욕 문득 하고자 한다. 발검 칼을 빼어들고 례살 조조 조조를 죽이러 다가간다 그 말이에요. 정시 바로 이렇다. 설심낭독 비양사요. 설심 마음을 썼다 그 말이에요. 마음을 쓴데 무슨 마음을 썼냐? 랑독 이리와 같이 잔인한 마음을 썼다 그 말이에요. 비양사 좋은 마음이 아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렇게 잔인하게 마음을 쓰니 좋은 사람은 아니고 조탁 원래 일로인이라. 조조와 탁 동탁은 원래 일로인이라. 한 길로 가는 사람, 다시 말해서 같은 부류 인간이로구나. 필경 조조 성명여하 차청 하문 분해하시오. 필경 과연 조조의 성명여하 조조의 생명은 어찌 될까? 지금 칼을 들고 다가가지요 진궁이. 그러니까 차청하문 분해하시오. 차 다음 들을 청자 다음에 들어보시오. 하문 다음 문장들을 들어보면은 풀해자 풀리게 될 것이다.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했던 내용을 성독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급 출장 상마이 행하야 행부도 이리하니 두 사람은 서둘러 집을 나와 말을 타고 이리도 가지 못하여 직연백사하니 여안전에 교현주 두 병이고 수휴 과빈 이래하니 규왈 여백사와 마주쳤는데 여백사는 당나귀 안장 앞에 술 두 병을 메어달고 손에는 과일과 채소를 들고 오다가 큰 소리로 부른다.
현질여 사군 하고 병거요. 조카와 사군께서는 어찌 그리 급히 떠나세요? 조왈 피제 지인이면은 불감구주요. 조조가 말하기를 죄를 지은 몸이라 감히 오래 머물 수가 없네요. 백사왈 오이 분부 가인제하야 일저상관이요. 내가 벌써 집안 사람에게 돼지를 잡아 정성껏 대접하라고 분부해 두었소. 현질 사군 하증일숙이면은 속청 정기요. 조카와 선생은 하룻밤 묵기도 마다하시오. 어서 빨리 말머리를 돌리시오. 조불고 책마 변행하니라. 조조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말에 채찍질하여 몰아간다. 행불수보하야 홀 밝음 부회하니 규 백사왈. 몇 보를 가지 않아서 갑자기 칼을 뽑아들고 다시 돌아가 여백사를 부른다. 차례자 하인이요. 여기 오는 이가 누구시오? 백사회두 간시 조휘검 감 백사우 려하니라. 백사가 고개를 돌려 바라보는 순간 조조가 칼을 휘둘러 베어서 당나귀 아래로 떨어뜨린다. 궁대경왈 적재오이면은 금하위하요. 진궁이 크게 놀란다. 아까는 잘못 알아 그렇다 치고 이제는 뭔 짓이란 말이오? 조왈 백사도가하야 견살사 다인이니 안긍간유로소이다. 여백사가 집에 가서 많은 이가 살해된 것을 알고 어찌 가만히 있겠어요? 약솔 중내추하면 필조 기화이올시다. 만일 많은 사람들을 끌고 뒤쫓아온다면 반드시 그 화를 당할 것이오. 궁왈 지고살이면은 대불이야로소이다. 그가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도 알고도 일부러 죽인 것은 매우 의롭지 못한 일이올시다. 조왈 영교 아부 천하인이면은 휴교 천하인 부하요. 차라리 내가 천하를 저버릴지언정 천하가 나를 저버리지 못하게 할 테요. 진궁 무견하니라. 진궁은 아무 말도 않고 잠자고 듣기만 했다. 당야행 수리하야 월명중 고개 객전문 투숙하니라. 그날 밤 몇 리를 더 가서 밝은 달빛 아래 여관문을 두드려 투숙을 한다. 위포료마하야 조조 선수하니 말을 배불리 먹이고 조조가 먼저 잠이 든다. 진궁 심사하야 아장위 조조 시호인하니 기관 근타라. 진궁이 깊이 생각을 한다. 나는 조조가 좋은 사람인 줄 알고 벼슬도 버리고 그를 따라왔는데 원래 시계 낭심치도록은 원래가 이놈은 이리와 같이 잔인한 마음을 가진 극악무도한 놈이었구나. 금일 유지 필위 후환하야 변욕 발검 네살 조조하리다. 오늘 살려두면은 훗날 반드시 후환이 되겠구나. 진궁은 문득 칼을 빼어들고 조조를 죽이러 다가간다. 정시 바로 이렇다. 설심 낭독 비양사요. 잔인하게 마음을 쓰니 좋은 사람이 아니고 조탁 원래 일로인이라. 조조와 동탁은 원래가 같은 부류 인간일세. 필경 조조 성명 여하 차청하문 분해하시오. 과연 조조의 생명은 어찌 될까? 다음 회를 보면 풀리리다. 이상 마치겠습니다.